정말 잘했어, 타이커스. 냉동고에서도 솜씨는 녹슬지 않았군.
<laughs> 공포와 폭력이 내 전문이잖아.
<laughs> 인정하지. 우린 환상의 콤비였잖아.
그래, 그랬었지. 나 감옥 가기 전, 그리고 자네가 개과천선하기 전 얘기지만.
그래.
개가 천선.
그래, 오딘은 어때? 전투병기로서 쓸만하던가?
친구, 오딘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발명품이야. 그 녀석을 타고 여기저기 정의의 심판을 내리고 있으니까 정말 눈물이 날 것 같더라고. 언제 다시 몰고 나갈 수 있을지나 알려줘.
곧 기회가 올 거야, 친구. 걱정하지 마.
맹스크는 왜 유령을 보내 당신을 죽이지 않을까요? 맹스크 입장에서 보면 참 거슬릴 텐데 말이죠.
암살을 당하는 순간 난 순교자가 되는 거야. <laughs> 그럼 난 영원히 기억되겠지. 그래서 내 이름을 먼저 더럽히려는 거야.
아주 좋습니다. 복수에 눈이 먼 줄 알았는데 판단은 냉철하군요. 하지만 그의 인내심에도 한계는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레이너 씨. 이 함선에 맹스크의 사람이 있습니다. 난 느낄 수 있어요.
여기는 코랄의 유엔엔 본부 케이트 로겔입니다. 도니 버밀리언이 아주 특별한 만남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만나보시죠.
시청자 여러분, 호러스 워필드 장군이 나와 계십니다. 장군님, 아, 자치령 군대에서 새로운 전쟁 병기인 오딘을 곧 공개한다고요?
아, 그렇습니다.
오딘 뺏겼다.
코랄신에서 직접 공개할 예정이며 유엔엔의 훌륭한 네트워크를 통해서 전 자치령에 방송됩니다.
안녕하세요, 장군님. 케이트 로겔입니다. 오딘의 첫 등장에 조금 문제가 있었다고 들었는데요.
케이트 기자,
아, 사실입니다. 생산기지와 잠깐 연락이 끊겨서 오딘 수송이 좀 늦어졌습니다. 하지만 이제 안전하게 도착을 했으니까 곧 여러분께 공개하겠습니다.
가장 빠른 뉴스 유엔엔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코랄 시내에서 자치령의 새로운 전쟁 병기가 베일을 벗습니다. 아니, 저 여자 왜 저래? 인터뷰 중간에 끼어들지 말라 그래!
호노 녀석 정말로 해냈군. 솔직히 진짜 감동했다고.
생체 복원 들어온 거 팔았어? 음. 망이요. 나머지는 거의 안 쓰네. 음.
대장님, 타이커스가 함선에 올라탈 때 우리 기술자들을 시켜 스캔을 해봤는데요.
그거 너무 짓궂은 취미 아닌가?
농담이 아닙니다. 전투복에 정교한 수신 장치가 달려있는데 특정 신호를 수신하면 그의 장기 기능을 멈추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원격 생명 제어 장치인 거죠.
머리에 총뿌리를 대고 사는 셈이군.
그 방아쇠는 누가 당기는 걸까요? 메비우스?
타이커스, 대체 무슨 일에 휘말린 거야?
어, 갑옷에 그게 있구나. 생명 유지 장치를 할 수 있구나.
여기는 코랄의 유엔엠 본부 케이트 로겔입니다. 도니 버밀리언이 아주 특별한 만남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만나보시죠.
시청자 여러분, 호러스 워필드 장군이 나와 계십니다. 장군님, 아, 자치...
아, 이거 팔자.
오딘을 손에 넣었으니 이제 이걸로 코랄에 있는 유엔엔 방송국을 장악할 수 있습니다. 오딘으로 방어선을 무너뜨린 다음 우리가 확보한 증거를 전 지역으로 방송하는 겁니다. 놈들은 기를 쓰고
누가 우리에게 유물을 가로채라고 했는지 자네 친구 칼날 여왕이 알아낸 모양이야. 메비.
요걸 하자.
레이너 사령관, 당신이 오다니 천만다행이야. 예전에 보안관으로 명성이 높았던 걸 알고 있어. 최선을 다해 우리를 도와주리라 믿소.
예, 아주 오래전 일이죠, 박사님.
저그가 골치깨나 썩이는 것 같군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대피할 준비는 됐지만 뫼비우스 재단의 데이터 저장소를 없애러 간 사람들이 돌아오지 않았어. 칼날 여왕이 데이터 저장소를 발견해 유물의 좌표를 파악하기 전에 저장소를 모두 파괴해줬으면 좋겠어. 코프롤로 전체의 운명이 걸린 일이야.
십이 등급 psionic 신호가 감지되었습니다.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캐리건.
캐리건.
좋습니다, 박사님. 생각보다 시간이 없군요. 움직입시다.
십이 등급 psionic 에너지야? 와.
뭔 일 있어요?
칼날 여왕의 탐색 유형 분석을 완료했습니다. 가장 가까운 데이터 저장소에 도착하는 예상 시간을 산출합니다.
쓸데없는 짓만 골라서 하는군, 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멍청하게 여기까지 오다니.
오래 머무를 생각은 없어. 어쨌든 네가 유물을 차지하는 꼴은 절대로 못 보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 우리 의료선을 사용해도 좋소. 저그를 피해 도시 각지로 병사를 수송할 수 있을 거요.
구송 준비 완료.
오우, 쉣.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주는 거야?
출동 준비 완.
뭐라고요?
레이너 특공대다. 우린 살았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오, 얘, 얘들 특별한 놈들이잖아.
군
이번엔 확실하겠지.
전쟁광이잖아.
여기 좀 봐요. 옥상이요.
어, 뭐야, 사람 있다.
자, 다들 들었지? 명령 받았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팽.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도착했어요.
출동 준비 완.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감 잡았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
음.
다음은 누구니?
말씀하세요. 자, 갑니다. 뭐라고요? 경로 확인.
레이너 특공대? 우리도 데려가요!
계속하라, 작전사령.
어디로 출동할까요?
아, 부숴야 되구나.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알았다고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나는 처리했고 계속하자, 제군들.
그랬었군. 뫼비우스 데이터 저장소. 나머지는 넘겨주지 않겠다.
이런. 하지만 캐리건은 다른 저장소가 어디 있는지는 몰라. 어서 움직이자.
잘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브루탈리스크로군. 스탠먼이 연구해보고 싶어하던데 소원을 이뤄줄까?
브루탈.
이번엔 확실하겠지. 물론이죠. 명령 받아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들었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대장님, 저 땅굴벌레를 어떻게 하지 않으면 기지가 쑥대밭이 될 겁니다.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실시. 알았습니다.
뭔 일 있어요?
부속 건물 완성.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네네, 네.
음.
예, 대장님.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 저거 부숴야 돼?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십칠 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예, 대장님. 좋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야, 빨리 빨리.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구조선
이번엔 확실하겠지.
필드 좀 밀어볼까?
알겠습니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긴장 풀자고 친구들. 명령 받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출발합니다. 태울까요? 내릴까요? 확인했습니다. 도착했어요.
자, 다들 들었지?
명
출동 준비 완료. 하면 된다. 이봐요, 여기, 여기. 물론이지. 기다렸습니다.
말씀하세요.
전화 주셨습니다. 탄약이 떨어져가고 있었거든요.
실시. 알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 내리시죠.
자, 다들
어디로 출동할까요? 탑승 준비 됐나요?
출동.
태울까요? 내릴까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구조선 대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으, 잠깐만.
말씀하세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명령.
뭐라고요? 도착 일 분 전.
아이씨, 안 막아도 되잖아.
잘 알겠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어디로 출동할? 명령 내리시죠. 항로 진입 문제없 탑승 준비 됐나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출발합니다. 경로 확인. 진입 중. 확인했습니다. 자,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구조선 대.
다음은 누구니? 맡겨만 주시지.
말씀하세요.
자, 다들 들었지?
에이, 깜짝이야.
대기 중.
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부속 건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데이터를 수신.
뭐라고요?
건설로봇 준비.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탱크 좀 실어봐.
구조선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그치.
명령 내리시죠. 도착 일 분 전. 확인했습니다. 출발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어이, 여기 좀 도와줘요.
진입 중. 통신 상태 양호.
어, 움직여 볼까요?
경로 확인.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알았다, 본부. 알겠습니다. 항로 진입 문제 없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데이터 저장소에는 접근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희 좀 도와주세요.
구조선 탑승 준비됐나요?
출동 준비. 갑니다. 간다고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니들은
내리실 겁니까?
내가 멀티 띄우나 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뭐라고요? 출발합니다.
자, 다들 들었지? 잘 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아이씨고. 에이, 깜짝이야. 여기 뭐 있는데요?
의사가 왔습니다.
실시.
언제든 좋습니다. 시간 낭비 말죠.
무선 교신기 가동.
다음은 누구니?
부속 건물 완성.
네, 네, 알겠습니다.
경로 확인. 항로 진입 문제 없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무의미한 짓이라는 걸 어쩜 그리 모르지?
출발합니다.
자, 다들 들었지?
탑승 준비됐나요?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오, 전환.
이번엔 확실하겠지. 알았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땅굴 열리는 소리 나는데.
자, 다들 들었지? 알겠습니다. 기다렸습니다. 알았습니다. 자, 빨리 빨리. 절 뭘로 보십니까? 자, 다들 들었지?
장난 아닙니다.
네 친구 나르도 박사의 한심한 수작은 이미 꿰뚫어봤어. 난 그 유물의 정체를 알아. 그리고 그건 내 거야.
그게 뭐가 됐든 캐리건, 네가 가져가게 두진 않겠어.
저 칼날 여왕이라는 자는 정말
이거 싫을 수도 있지 않나?
뭔 일 있어요? 예, 예, 대장.
음.
다음은 누구니? 절 뭘로 보십니까?
말씀해 보십시오.
명령 내리.
시간 낭비 말지.
어디로 출동할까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야, 씨. 뭐야 이거?
잘 못 들었습니다. 갑니다.
자, 다들 들었지?
대장님, 기지 근처에 땅굴벌레가 또 나타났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땅굴벌레 처리해.
안 좋은 일. 여긴 못 지켰는데요.
생각보다 더 절박한 모양이군. 설마 네가 세운 그 계획이 통하리라 기대하는 건 아니겠지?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네네.
명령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착륙이 안 되냐?
태울까요? 내릴까요?
잘 못 들어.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마음대로 하세요.
출동 준비 완료.
안녕들 하신가?
다음은 누구니?
어우, 쉣.
예. 라자. 문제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헤라클레스.
이번엔
형님 나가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쉬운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메딕만 좀 태워가자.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야근이다. 음, 아이씨고.
의사가 왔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계속하세요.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출동 준비 완료.
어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예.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쉬운 일이죠. 라자.
캐리건
워워, 진정하시고. 문제 없습니다.
때리면 죽나?
쉬운 일이죠. 문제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쉬운 일이죠. 라자. 쉬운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찾는 거네.
라자. 문제 없습니다.
앞에서 기다리고 있네?
출동 준비 완료. 감 잡았어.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어이, 좀 서두릅.
자, 다들 들었지?
얘들로 처리되려나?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겠습니다.
절 뭘로 보십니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하면 된다. 야.
충분히.
알았다, 오바. 출동 준비 완료.
언제든 좋.
자, 다들 들었지? 명령 받았습니다. 잘 돼.
네.
이번엔 확
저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다리고 있어. 다음은 누구니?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대장님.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아. 예, 대장.
업그레이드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음.
무슨 일이죠? 시키면 해야죠. 갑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라자.
네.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문제 없습니다. 쉬운 일이죠. 문제 없습니다. 쉬운 일이죠. 어이, 좀 서두릅시다. 라자. 쉬운 일이죠.
이거 캐리건한테도 써지나?
출동 준비 완료.
라자.
군체의식 모방기?
왜, 진정한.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예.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어이,
에이, 깜짝이야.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예. 네.
이번엔 확실하겠지. 물론이지요. 알았습니다. 예, 대장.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긴장 풀자고
어, 칼날 여왕 그냥 무시하고 가네?
좋습니다. 어이, 특공대! 우릴 좀 구해줘!
계속하세요.
공문에 불 붙었습니다.
레이너, 건너편에서 뭔가 움직이는 걸 봤어요. 생존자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맡겨만 주십시오. 물론이죠.
어, 내릴까요?
기다리고 있었어.
탑승 준비됐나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불 붙었습니다.
제대로 한 방 먹이겠습니다.
수송선 또 어디냐? 아, 저기 있다.
왜, 왜, 징,
출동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공문에 불 붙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다음은 누구니? 알았다.
음.
마지막 데이터 저장소가 파괴된 걸 확인했어. 빨리 탈출합시다.
탈출합시다.
좋습니다, 박사님. 그럼 이젠 칼날 여왕이 유물에 집착하는 이유를 설명해 주실까요?
케리건은 유물에 담긴 힘을 두려워하고 있어. 유물을 창조한 젤나가를 두려워하듯 말이지. 프로토스와 저그는 모두 젤나가의 작품이오. 젤나가는 신이나 마찬가지였어.